제23장 무림왕 선출대회 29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23장 무림왕 선출대회 29화. 남녀가 침상 위에 있었고 이거는 침상의 위에 있었던 두 사람의 젊은 남녀를 보고 있었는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떻게 된 것이 소공주라는 놈의 눈을 보니까 속이 메스꺼워지는 거지. 그냥 화장실에 가서 먹은 것을 확인하고 싶구나. 끄응. 여인의 모습보다 소공주라는 자의 얼굴이 너무 느끼한 표정이라 이거는 귀영매매의 자연동화 신법을 펼치고 매우 괴로워하고 있었다. 소저, 대답해야 내가 결단을 할 수 있소. 그대가 대답하지 않는다면 그대는 내일 혈옥궁으로 처소를 옮기게 되고 또한 소대가리에게 시집을 가야 한단 말이오. 왜 말을 못하시오? 나를 무시하는 것이오? 아, 응? 소저가 벙어리인가? 이상하다. 처음 이곳에 왔을 때는 분명히 말을 했는데. 아, 맞아. 내가 아열을 짚어서 말을 하지 못하는 것이구나. 참 내가 스스로 이렇게 안심하기는 저런 멍청한 놈이 다 있나. 아열을 점멸하였으니 철가장의 여식이 당연히 말을 하지 못하지. 쯧쯧쯧. 덜 떨어진 놈인가? 이거는 보이지 않는 신형이었지만 백옥궁의 소공주를 보며 속으로 혀를 찼다. 팍팍 팍팍팍팍. 이제 말해보시오. 휴, 이제 살았네. 소저 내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것을 잘 이해하셨소. 네, 소공주님. 마교 백옥궁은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혹시 아직도 그대의 아버지께서 그대를 구하러 오신다고 착각을 하는 것이오? 네. 후후 후후후후. 그대의 아버지는 이미 우리 만해열무가에 굴복했소. 그대는 잠시 이곳에서 더 있을 것이오. 물론 그대의 아버지는 소림사 복문 후에 그대를 다시 찾을 것이라는 약속을 받았지만 그대의 운명은 나 아니면 혈옥궁의 소대가리를 선택하게 되어 있어. 무슨 말인가요? 철가장은 원왕실의 전통을 잇고 있어서 자식의 일이라도 절대 적에게 굴복하지 않아요. 물론이요. 그대의 철가장은 적에게 굴복하지 않지요. 하지만 우리는 적이 아니라오. 비록 몸담은 조직은 같지 않아도 하는 목적이 같아서 잠시 동행하기로 했어. 그대의 아버지는 잠시 우리 계획을 돕기로 했어. 그리고 그대는 나와 혈옥궁의 소머리 둘 중 하나를 고르게 되어 있어. 하지만 그대가 나를 오늘 거부한다면 나는 그대를 내일 혈옥궁에 보내기로 했지. 흥, 누가 누구를 고른다고 하나요? 나는 혼례를 하지 않고 우리 아버지랑 같이 오래도록 살기로 했어요.
흑, 흑흑흑. 울어도 소용없소. 소머리와 나는 자비가 없소. 나는 비록 그대를 조금 아주 조금 좋아하오. 하지만 절대 소머리에게는 무엇도 줄 수 없소. 그러니 흐흐 흐 으 이리 오시오. 소저에게 극락을 선물하겠소. 손을 놓아주세요. 어찌 사내대장부가 싫다는 여인의 손을 잡을 수 있단 말이에요? 흑흑흑 흐흐 흐 으. 그대가 좋은걸. 빽, 크, 쿵. 백옥궁의 소공주는 생긴 것 같지 않게 양아치 짓을 하다가 이건이 나타나 뒤에서 그의 머리를 한 대 후렸다. 그러니 그는 아무 말 못하다가 눈동자가 돌아가고 자리에서 쓰러졌다. 녀석 생긴 것은 정말 멀쩡하지만 하는 짓은 동네 건달양아치 수준이네. 철가장의 여식은 너무 놀랐지만 소공주가 넘어지는 탓에 떨어지는 눈물을 떨구고 눈을 훔쳤다. 그리고 그녀는 수공주와 이건을 번갈아 보고 있었다. 누구? 긴 이야기는 필요 없다. 아버지가 보내서 왔다. 아버지? 그러면 부하예요? 철가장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아버지가 혈맹주에게 사람을 보내와 부탁했다. 나는 혈맹주만 부릴 수 있는 사람이지. 헉, 이런. 넌 그냥 다시 누워라. 퍽. 백옥궁의 소공주라는 자는 경황이 없는 중에 일어나다가 미처 이건의 존재를 몰라 이건의 당수로 다시 쳐맞고 그냥 자리에 누워버렸다. 극, 쿵. 소공주는 꿈쩍하지 않는 모습으로 이제는 정말 기절한 것 같았다. 녀석 별로 물건 같지 않게 굴더니만 맷집은 좀 있었나 보네. 사실 이건의 당수는 가볍게 때렸지만 그의 당수는 능히 밤 정원의 길을 밝히는 석등을 때린다 해도 가볍게 부서질 만한 위력이 있었다. 외형으로는 아무 흔적이 없는 소공주는 사실 금강불개지체의 몸이었으니 망정이지 일반인이라면 그냥 목뼈가 부러지고 다시는 생을 이어갈 만한 여력이 되지 않을 위력이었다. 그만큼 이건의 출수는 매우 강력한 파괴력이 있었다. 점, 혈맹의 비밀 무사란 말입니까? 좀 귀찮군. 그래, 나는 파양호에서 왔다. 헉, 파양호라면 우리 혈맹의 비밀본단. 녀석, 많이도 아버지에게 주워들었나 모양이다. 더는 시간이 없구나. 나 혼자 이곳을 빠져나가는 것은 누워서 떡 먹기이지만 너처럼 무게가 많이 나가는 아이를 같이 데리고 간다는 것은 조금 버거우니 말이다. 어서 서두르자. 아니, 그래도 다 큰 처녀에게 그런. 아, 시간이 더는 없다고 그러지 않았느냐? 나와 가겠느냐? 여기 남아서 소머리 아니면 샌님에게 시집 가겠느냐? 저는 이들이 정말 싫습니다. 그냥 이곳을 나가서 아버지에게 가겠습니다. 잘 생각했다. 그런데 사장님, 제가 이곳에서 나가면 바로 사달이 나서 우리가 힘들 것 같습니다. 오히려 백옥궁의 무사들에게 들켜 다시 잡히면 저뿐 아니라 사장님의 옥체에 누가 녀석 제법 머리가 돌아가는구나. 잘 봐라. 무엇을? 동방 제국의 혼과 술, 영매 환술.
강, 매, 귀, 술, 어머나, 쿵. 철가장의 여식은 너무 놀라 그 자리에서 엉덩방아를 찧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자신과 똑같은 여인이 흐릿한 영상에서 점점 뚜렷해졌고 딱 봐도 자기였다. 그래서 철가장의 여식은 대경하고 땅바닥에 엉덩방아를 찧었다. 이거는 상부의 아내에게 받은 제왕원동경을 완전히 숙지하였고 완벽하게 익히고 있었다. 이 제왕원동경은 무공보다 무술을 펼칠 수 있는 기서였다. 그는 이제 백제의 후예로 완전히 거듭났고 과거로부터 내려온 동방제국의 무술을 온전히 펼칠 수 있었는데 이 강매기술 또한 그가 펼칠 수 있는 일부였다. 사자님, 사사, 사, 사자, 님은 사람인가요? 어찌 이런 이상한 술법을. 놀라지 마라. 호영호 본문에 기거하는 이들은 자신의 기회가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고 나는 그만큼 본문에서 오직 맹주만 나에게 명할 권한이 있지 다른 누구도 나에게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다. 아, 그렇군요. 하지만 능력이 정말 대단하십니다. 잠시만 기다려라. 지금은 내가 이곳의 음파를 차단하여 다른 사람은 밖에서 소리를 들을 수 없었지만 이제는 내가 차단한 벽을 해제할 것이니 너는 조용하고 아무 말도 하지 마라. 알겠느냐? 네, 네, 네. 이 추녀는 이건을 하늘의 사자로 여길 만큼 이건의 능력에 기가 죽었고 지금은 이건을 완전히 신뢰하게 되었다. 아이고 소공주님, 자꾸 이러시면 안 됩니다. 헐, 이건의 목소리가 변하여 철가장 여식의 목소리를 내고 있었다. 이 모습을 보고 있었던 철가장의 여식은 기겁하고 경악을 금할 수 없는 표정이 되었으니 이 건은 다시 말한다. 허멈, 왜 그러시오? 소조, 내가 실수? 이거는 또한 완벽하게 백옥궁 소공주의 목소리도 내었다. 철가장의 여식은 어안이 벙벙하였고 그냥 넋 잃은 사람처럼 이건의 얼굴과 입에 집중하였다. 그런 것이 아니오라. 그럼 되었어. 밤이 깊었으니 우리 같이 침상에 누웁시다. 아이, 그래도 밖에 옥천은 있느냐? 네, 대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고생 많았구나. 내가 여기 소조와 운우지락을 논할 것이니 너희 견돈무적군단 소졸들과 물러가서 별실에서 마작이나 하여라. 그리고 밤새 술동이를 꺼내어 목을 축이도록 하고. 네? 허허, 옥천이는 내 말이 말 같지 않나? 꼭 여기 분위기를 이야기해줘야 할 것이냐. 아, 알겠습니다. 저희는 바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묘시에 다시 이곳으로 오겠습니다. 뭐, 그러던지. 그럼, 알겠다. 그럼 가고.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아니 돼, 와요. 이거는 소공주와 철가장의 여식의 목소리를 완벽하게 흉내내고 있었다. 허허, 밖에서 대기하며 18호실을 지키고 있는 옥호식군 중 옥천과 그의 부하인 견돈무적군단의 군졸은 내실 안에서 나오는 소공주의 목소리의 사실 여부를 가릴 수 없었다. 또한 그들은 아무 의심도 없었다. 그도 그럴 것이 이건이 내는 목소리가 영락없이 자신들이 알고 있는 바로 소공주의 목소리였고 그에 따른 철가장의 여식의 목소리도 이건이 목소리를 내고 있었지만 익히 들었던 철가장 여식의 목소리였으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연학 작가님의 영웅불사지체를 보다 빨리 보시거나 초인전을 이어서 보시고 싶으시다면 원스토리 어플 내려받으시고 초인전이나 영웅불사지체를 검색하셔서 보실 수도 있고요. 추후 영웅불사지체, 일부 제국의 후예는 원스토리와 리디북스에서 단행본으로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웅불사지체, 2부 제국의 불사호는 원스토리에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점 참고 바랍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항상 저희 민지원의 매거진 성원 부탁드리고요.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